금리가 인하하는 시기에 뭘 사, 사야 될까요? 부동산을 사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금을 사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주식을 사는 게 맞을까요? 일단 금리 인하기별로 우리가 한번 훑어보면요. 아, 금리 인하기에는 뭘 사야 되겠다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미국 시장입니다. 역대 주요 금리 인하기를 쭉 나열해 봤습니다. 제가 분석을 해봤더니 예, 여섯 번의 금리 인하기가 있었습니다. 제일 먼저 있었던 게 천구백구십 년에 저축 대부조합 위기 때 금리 인하가 있었고요. 이게 경기 침체가 되면 금리 인하한다는 이야기니까 침체기를 보면 되거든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도 금리 인하가 있었습니다. 또 아이티 버블의 붕괴 이천, 이천 년 십이월에서 이천삼 년 유월까지도 금리 인하가 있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이천칠 년 구월에서 이천팔 년 십이월까지도 금리 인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때 이천십구 년 칠월에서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도 금리 인하가 있었습니다. 지금 금리 인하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미국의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인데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으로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금리를 인하하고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금리 인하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예, 그러면 과연 금리 인하기 때 어떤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한번 보실래요? 실제적으로 삼성자산운용이 조사한 겁니다. 금리 인하기 때 수익률 상위를 보면요. 기본적으로 말입니다. 주식시장입니다. 처음 금리 인하하고 이십육 주가 지난 후의 수익률입니다. 이십육 주면 여러분 오십이 주가 일 년이잖아요. 그러면 육 개월 후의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금리 인하기에 미국 주식은 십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금리 인하, 금리 인하 계속 미국에서 나오니까 미국 주식 산다, 미국 주식 산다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금리 인하기에는 그만큼 미국 주식이 좋다는 뜻입니다. 십 점 사 퍼센트의 수익률이니까 최고 수익률이잖아요. 그 다음이 신흥국 채권입니다.
신흥국은요, 금리 인하를 하잖아요. 금리 인상을 할 때는요, 액면가가 내려갑니다. 그죠? 왜냐하면 채권 사주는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내가 채권을 팔아야 돼. 그러면 이자 많이 줄게. 액면가는 할인해 줄게. 이렇게 되죠. 할인, 할인. 액면가가 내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금리를 인하하면요. 인하하면 자연스럽게 액면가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것도 신흥국은 금리 인하를 엄청나게 많이 했다가 엄청나게 많이 예, 떨어뜨리기도 하잖아요. 멕시코나 브라질이나 뭐 이런 나라들 보면 예, 기준금리를 말입니다. 십 퍼센트 넘어요. 기준금리가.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떨어뜨리거든요. 그럼 채권은요, 춤을 추겠죠. 춤을 추겠죠. 그렇게 말입니다. 신흥국 채권을 사는 게 두 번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선진국 증시예요. 미국 증시 외에 다른 나라 증시 말입니다. 일본 증시도 그렇고요. 유럽 증시도 그렇죠. 선진국 증시가 팔 점 일 퍼센트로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이 미국의 장기 채권이에요. 칠 점 구 퍼센트. 칠 점 구 퍼센트예요. 그 다음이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실제로 금리 인하기에는 부동산이 생각보다가 안 올라가죠. 그러나 육 점 구 퍼센트니까 적지는 않습니다. 계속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원자재입니다. 예, 원자재라는 게 뭐 금도 있고요. 그죠? 금리 인하기에 금값 올라가잖아요. 그죠? 텅스텐도 있고요. 니켈도 있고요. 리튬도 있고요. 원자재 많습니다. 육 점 이 퍼센트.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금리, 금리 인하기에 가장 먼저 사야 될 것은 미국 주식이고 신흥국 채권이고 그 다음이 부동산, 그 다음이 금이란 뜻이에요. 그죠? 그만큼 말입니다. 금리 인하기 때는 무조건 올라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장기 투자를 하면서 기다린다. 미국 주식에 투자해서 기다리고 신흥국 채권에 투자해서 기다리고 브라질 채권이든 인도 채권이든 많은 사람들이 사잖아요. 게다가 선진국 증시라고 하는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일학개미라고 하죠. 일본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유럽 증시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은 금리 인하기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뭐 돈의 여유가 있으면 나중에 올라가는 것까지 감안을 하면 예, 아무래도 주식이나 채권이고요. 그 다음이 부동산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이. 이게 돈이 또 규모가 적으면 주식을 해서 돈을 불려서 그 돈을 가지고 부동산에 투자하기도 하잖아요. 그런 측면까지 고려를 하면 시장은 참 좋겠다. 저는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꼭 드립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그러면요, 금리 인하기 때 잘 보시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단기 투자보다는요, 예, 저는 중장기 투자가 좋다고 생각을 해요. 미국 주식이든 미국 채권이든 아니면 부동산이든 아니면 원자재 내에서 금이든. 그래서 여러분 시장 너무 예, 이게 조변석개라고 하나요? 여변, 여반장이라고 하나요? 너무 가볍게 보지 말고 큰 그림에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는 이야기 제가 많이 하는데 그게 제가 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지금 미국의 금리가 계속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십이월 십구일에 지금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렸잖아요. 이게 작년 구월 십팔일부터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칠일에도 내렸고요. 그리고 십이월 십구일에도 내렸습니다. 아마 일월에는 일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인데, 아, 죄송합니다. 일월 이십팔일에서 이십구일인데 이십구일 날 내릴 거로 보는데 금리는, 아, 열릴 것으로 보는데 금리는 안 내릴 것 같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내려라 내려라 하지만 쉽지 않겠다. 저는 그 생각도 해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금리 인하기 때는 반드시 시장을 보시면서 지긋한 투자 중요하다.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해서 드립니다. 그만큼 저는 좋다는 의미예요. 아셨죠?